안녕하세요. 웰라쥬의 새로운 모델 공승연입니다. 웰라쥬는 더마 화장품들 중에서도 클리니컬 더마 화장품이라서 저 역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제가 모델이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사실 저는 모델이 되기 전부터 웰라쥬의 이 원데이 키트를 정말 즐겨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. 캡슐하고 앰플로 되어 있어서 집에서 전문 피부 관리를 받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효과는 마치 앰플 한 통을 전부 다 쓴 느낌이에요. 얼마나 촉촉한지 상상이 가시나요? <laughs> 네, 바쁜 촬영에 또 메마르고 지친 피부에 이 원데이 키트 하나만 발라도 다음날 피부는 정말로 걱정이 없거든요. 또 제가 속건조가 정말로 심한 피부인데 바르고 나면 속당김이 없어서 진짜 제가 사랑하는 애정템입니다. 여러분도 저와 함께 웰라쥬 원데이 키트로 더 건강해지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.